반반 맛있던데. 치킨은 다 맛있어, 솔직히. 김성환은 타닉 역사 중에 GOAT입니다. GOAT. 제가 인정하는 GOAT. 연승 깨질 각오하고 해야 돼. 김성환 강대 강대. <laughs> 아무리 강한 상태도 안 피해요. 잠수요? 나가라. 나가 이 새끼야. 저 쥐찍이에요. 쥐찍이. 너 타닉 할 줄 알아? 할 줄은 알겠지? 할 줄 알 거야. 어? 벽돌 안 통해. 개뻔해. 아, 안 돼, 안 돼. 대가리 툭 치고. 너 먹어라, 너 먹어라. 안 뺏을게, 안 뺏을게. 너 먹어, 너 먹어. 아, 씨발. 이걸 왜 맞아? 어? 개꿀. 얘 잘한다니까요? 아, 씨발, 이거 어디서 이렇게 때린 거야? 자식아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안 돼, 이 자식아. 와, 이거 안 통해? 아, 잠깐만. 어, 씨발, 좆될 뻔했다. 좆됐다. 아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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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통하죠? 너 안 돼, 안 돼. 아, 좆됐다. 안 되지, 안 되지. 아, 죽을 수 있었는데. 약 빨고 있네. 아, 씨. 아, 잠깐만. 그냥 다시 로봇 타러 갈게요. 이 너무, 저거 타면 안 돼. 좆됐다. 이거 역전의 발판을 내가 만들어줬어. 깨야 된다! 오케이. 아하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오케이. 일단 오케이. 날 믿어줘, 그냥. 아, 뭐야. 오케이. 물약 빨겠죠? 나도 빨 거야. 아, 씨발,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아, 잠깐만. 여기다. 물약 빨 거야. 물약 빠는 게 너한테 가장 좀 까다롭지? 제일 까다로울 거야. 우후! 무조건 지그재그. 오케이! 오케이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되죠? 아, 씨발, 잠깐만. 아! 어? 잠깐만. <laughs> 너무 많이 맞았어. 그만 때려라. 나도 때릴 수 있어. 너만 때릴 수 있는 게 아니야. 어디서 이렇게 오는 거야? 너만 때릴 수 있는 게 아니야. 어우, 씨발, 못 먹었어! 못 먹었어!
못 먹었어. 아! 이제는, 너도 먹어라. 너도 먹어라. 아! 잡을 수 없네! 아, 야, 끊지 봐라. 끊지 봐라. 오케이. 나 지금 피가 없어. 피가 없어. 피가 없어. 딱 타이밍이거든요. 오케이. 잡을 뻔했어. 나도 모르게 잡을 뻔했어. 빡세다. 빡세다. 잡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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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안 맞아도 되는 건데 맞았어. 오케이. 오케이. 피했어. 좆됐다. 와, 좆됐다. 좆될 뻔했다. 오케이. 예. 총을 버려, 일단. 총 버려. 총 버려. 용병이랑 싸울 때는 총을 버려야 됩니다. 오케이. 제가 지금 유리하죠? 지금 제가 더 이득이에요. 제가 이득, 많이 이득 봤어. 많이 이득 봤어. 아! 그만해라! 그만해라, 이 자식아. 반격 뜨려고 한 거 그냥 상대 안 해줘야죠. 너가 아무리 고트라고 한들. 아, 잠시만요. 아, 너무 센 거 맞았다, 방금. 왜 안, 뭐야, 너. 너 뭐야? 왜 버려? 일로와, 일로와. 너, 골라 해봤니? 아, 잠깐만요. 갈게요, 그냥. 아, 상대 안 할게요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긴 내가 유리해. 아, 잠깐만요. 그냥 갈게요. 안 할게요. 저거 말씀하신 거 아니죠? 저는 지금 기본기는 뭐든 다 제가 아, 잠깐만. 아, 막 채팅창 다 좆될 뻔했네. 아, 좆됐다. 아, 좆될 뻔했다. 좆될 뻔했다. 잘하는 거 맞아요. 죄송한데. 와, 씨. 남자답게 떠? 그래, 떠줄게. 일로 와봐. 떠줄게. 일로 와봐. 떠준다. 어? 나 이거 안 찔 거야. 안 찔 거야. 안 찔 거야. 안 찔 거야. 후! 왜? 어쩔 건데? 너 어쩔 건데? 아, 잠깐만. 뭐 어쩔 거야? 난 이거 들 거야. 끈치, 끈치, 끈치 그만. 아, 운 좋았어. 너 운 좋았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내려올 거야? 와봐, 와봐, 와봐! 와보라고. <laughs> 이게 심리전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심리전. 너무 재밌었어.